이번 영상은 1182회 일요일 연구 패턴 A입니다.
1181회차의 숫자 8과 10과 14가 출현하였는데 이 세 숫자가 같이 출현했던 회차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왜 찾아보았냐고요? 세 숫자가 출현했던 회차의 다음 회차에는 어떤 공통적인 숫자들이 나타났는지 알아낸다면 그와 같은 숫자가 1182회차에 출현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입니다. 물론 기존의 패턴을 따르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패턴과 같은 값이 나왔을 때 기쁨 또한 남다르지 않겠지요? 1181회차처럼 숫자 8과 10과 14가 같이 출현했던 회차는 131회차, 425회차, 887회차였습니다. 잘 보이라고 셀에 노란색 칠을 해두었으니 노란색 회차들을 살펴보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숫자 8과 10과 14가 같은 회차에 출연했던 적이 1181회차 이전에 3번밖에 없었나요?
네, 맞습니다. 수십 년 동안 추첨해 오면서 딱 4번 나타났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패턴을 찾아볼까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이 표를 보세요. 셀에 노란색 표시가 된 131회차에는 8과 10과 14가 출현하고 있는데 이런 회차를 동반 회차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129회차를 보세요. 129회차 2구에는 어떤 숫자가 있죠?
23인가요?
네, 23이 맞습니다. 녹색으로 표시해 두겠습니다. 이번에는 132회차에서 숫자 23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세요.
3구에 숫자 23이 보이는데요.
네, 잘 찾으셨네요. 3구에 23이 있습니다. 여기도 녹색으로 표시해 두겠습니다. 다시 이 표를 보세요. 몇 회차를 동반 회차라 하죠?
425회차 아닌가요?
네, 잘 맞추셨습니다. 숫자 8과 10과 14가 등장하고 있는 회차가 동반 회차라 했는데 잘 맞추셨어요. 이번에는 동반 전전 회차의 2구에 있는 숫자는 뭔지 살펴보세요.
17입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동반 전전 회차인 423회차 2구값 17에 녹색 표시해 두겠습니다. 동반 다음 회차는 몇 회차인가요?
동반회차가 425회차니까 다음 회차면 426회차겠죠.
네, 그래요. 426회차 맞아요. 잘했어요. 그러면 426회차의 숫자 17이 있는지 찾아보세요.
2구에 17이 보입니다.
맞았습니다. 426회차 2구에도 녹색 표시를 해두겠습니다.
이건 세 번째 표입니다. 노란색이 있는 887회차가 동반 회차라 했죠. 동반 전전 회차인 885회차 2구에는 어떤 숫자가 보이나요?
3이 보입니다.
네, 맞았습니다. 숫자 3이 있습니다. 녹색으로 표시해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동반 다음 회차의 숫자 3이 있는지 찾아보세요.
찾았습니다. 888회차 19의 숫자 3이 보입니다.
네, 맞았습니다. 19의 숫자 3이 있네요. 녹색으로 표시해 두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129회차의 23과 132회차의 23 그리고 423회차의 17과 426회차의 17, 마지막으로 885회차의 3과 888회차의 3. 잘 보세요. 뭔가 규칙적인 것이 발견되지 않나요? 바쁘신 것 같으니 제가 찾은 규칙성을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29회차, 423회차, 885회차는 각각 동반 전전 회차입니다. 그리고 132회차, 426회차, 888회차는 동반 다음 회차입니다. 꼼꼼히 살펴보면 동반 전전 회차의 2구값이 동반 다음 회차에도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표를 보세요. 1182회차에 나타날 숫자 하나는 무엇일까요?
16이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16이라는 걸 어떻게 아셨죠?
1181회차가 동반 회차이고 1179회차가 동반 전전회차이고 1182회차가 동반 다음 회차이니까 동반 전전회차인 1179회차의 2구값 숫자 16이 동반 다음 회차인 1182회차에 나타나겠다고 생각했어요.
Good, 아주 훌륭해요. 이해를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구독자님들을 위하여 전체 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표를 보시고 또 다른 패턴이 있는지 찾아보시는 재미를 가져보세요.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채널 홍보 하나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시니어 분들을 위하여 야담, 민담, 전설, 동화 등을 소개하는 채널을 개설하고 첫 영상을 올렸습니다. 유튜브 검색어는 부부야담 또는 옹기쟁이 딸의 위험한 외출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방문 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로또는 그 누구도 100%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과도하게 몰입하거나 과도하게 구입하는 것은 절망의 깊이도 커질 수 있기에 비추입니다. 내 촉을 믿고 소소하게 재미로 즐기다 보면 언젠가 황금손이 되어 대박의 행운도 오겠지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요. 본 채널 검색은 강남퍼즐 황금손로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